신앙 고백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에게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우리 없는 하늘 원치 않아 우리 삶에 오셨네. 자신의 편안 버리고 우리에게 평안 주셨네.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우리 삶에 오셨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꿈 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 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예수 이곳에 우리와 함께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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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물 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하나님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네. 물 없는 우리의 그 나라 보여주시네. 연약한 자들의 친구가 되어주시고 힘없는 우리의 인생을 위로하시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은 포기할 수 없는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시절 여리고라는 동네에 삭개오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습니다. 삭개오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의 이름으로는 청결한 사람, 순전한 사람, 정의롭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름으로만 보면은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는 의롭고 깨끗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 사람을 세리장이며 또한 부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리는 세금을 걷어 로마에 납세를 하던 세관이었습니다. 즉, 자기의 나라를 버리고 로마의 편에 섰던 사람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떠나 다른 나라 편에 서는 것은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하나님을 배신한 영적인 죄인이었습니다. 삭개오가 세리들 중에서도 장이었다라는 말은 배신자들 중에서도 가장 비중이 있는 역할을 담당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뜻하죠. 또한 세리라는 것은 사람들을 속여서 세금을 걷었습니다. 실제로 내야 할 세금만 로마에 내고 나머지 돈은 자기가 가져갔던 것입니다. 로마는 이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눈을 감아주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세리를 허가받은 도둑이라고 불렀습니다. 거기에서 삭개오를 부자라고 표현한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돈을 빼앗았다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삭개오는 사람들 사이에서 도둑질을 행한 사회적인 죄인이기도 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삭개오는 바로 죄인입니다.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배신하고 사회적으로는 사람들에게 도둑질을 행한 죄인. 사람들은 죄인인 삭개오와 상종도 하지 않으려고 했고 삭개오는 자연스럽게 왕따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 삭개오의 삶에 누군가가 찾아옵니다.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삭개오가 살고 있는 여리고라는 동네에 도착했다는 소문이 마을 전체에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나왔고 예수님의 주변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 때문이었죠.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람이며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고 소문이 난 것입니다. 사람들은 죄인이다 라고 하면은 부정하다고 상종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떤 사람이기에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라고 불리는지 궁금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에서 예수님이 지나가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놀라운 장면이 이루어지죠. 돌 무화과 나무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던 그 삭개오를 예수님이 쳐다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삭개오를 향해 먼저 말을 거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온나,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는 죄인인 삭개오를 친구로 여겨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삭개오는 놀라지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하나님의 사람이 우리 집에 온다고? 나는 죄인인데? 사람들도 죄인인 나를 상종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아니 거룩한 하나님이 우리 집에 온다고? 삭개오는 분명 죄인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경멸하고 멸시하며 비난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어도 삭개오는 할 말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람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삭개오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의 말을 들으며 하나님께서도 자신을 버렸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계속해서 죄인의 삶을 살아왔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은 삭개오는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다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르심을 듣자마자 곧바로 내려와 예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고백을 합니다. 주님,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또 누군가의 것을 속여서 빼앗은 일이 있다라고 하면 내가 4배로 갚겠습니다. 이 고백은 이제 하나님을 떠나 죄인으로 살았던 삶을 청산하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 거룩함과 정직과 선행의 삶을 살아가겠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버렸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하나님은 자신을 여전히 사랑하고 다시 찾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의 품으로 다시 돌아갈 것을 결단한 것입니다. 이전까지의 죄인의 삶이 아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삭개오뿐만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세상적인 가치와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그 존재 자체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삭개오가 세상의 가치로 보았을 때 상종도 할 수 없는 사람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원하는 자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삭개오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삭개오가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영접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의 가치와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가치와 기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아갑니다. 내 욕심과 만족을 채우기 위한 삶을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직과 정의를 행하며 사랑과 선행을 베푸는 삶을 살아갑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신 말씀처럼 부모님을 공경하고 하나님께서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신 것처럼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을 도와주며 정직하게 살아가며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이제 삭개오처럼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의 시선을 돌려 진정한 나 자신을 발견하시고 세상의 가치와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기준과 가치로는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았을 때 존귀하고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삭개오처럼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통하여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